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Friday, February 15th, 2019 2월 15일 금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The Border Deal, 국경 장벽 협상안. Trump plans to declare national emergency to build border wall. 트럼프는 선언할 예정이다. 국가 비상사태를 국경 장벽을 건설하기 위하여. President Trump intends to bypass Congress and build his long-promised wall along the southern border. 트럼프 대통령은 작정이다. 바이패스는 우회하다, 옆으로 지나가다, 우회하다, 의회를 우회하고 우회하여 그가 오랫동안 약속했던 장벽을 along the southern border, 남쪽 국경을 따라서 세울 작정이다. Intends to. Even as 뭐뭐 하는 와중에도 조차도 그가 even as he signs a spending bill that does not fund it. 여기는 국경 장벽입니다. 국경 장벽에 대해 예산을 충분히 배정하지 않고 있는 이런 예산안, 양당 합의안, 이것에 서명을 하면서도 하겠지만 그건 또 그렇게 하고 또 별도로 이 국경 장벽을 의회 승인 없이 해나가겠다는 말. The announcement of his decision. 그의 결정에 대한 발표는 came just minutes before, 뭐뭐 하기 불과 수분 전에 나왔다. 뭐 하기 전에 the Senate voted to advance the spending package in anticipation of final passage on Thursday night. Advance는 상정하다, 제출하다. 상정하기 위해 표결을 하기 얼마 전에 뭘? The spending package. 예산안, 이 spending bill, spending package 같은 말. In anticipation of 뭐뭘 예상하며 final passage 최종 통과, 목요일 밤에 최종 통과를 예상하며 이것을 예산안을 이제 본회의 상정하기 위한 그런 표결을 하기 수분 전에 이런 트럼프의 그런 비상사태 선포에 관한 결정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뭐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은 의회 어떤 그 승인 없이도 일정 금액을 대통령이 미리 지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제가 지금 방금도 지금 신문을 다시 봤는데 인터넷 판이기 때문에 뭐 금방금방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직 새로운 소식은 없습니다. 자, 다음 기사. Amazon Headquarters 2, 아마존 제2 본사. Amazon pulls out of planned New York City headquarters. 아마존은 pulls out of, 발을 빼다, 물러나다, 물러났다. 계획된 뉴욕시 본사, 즉 뉴욕시 본사 건설 계획에서 물러났다. 발을 뺐다. Amazon's plan to build a campus in Queens in return for nearly 4, 4가 또 나오죠. 아, 이거 이 4는 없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여기 일종의 뭐 오타가 난 셈입니다. 이 뉴욕 타임스가 뭐 참 이렇게 <laughs> 유명하지만 인터넷 판이고 또 워낙 급하게 기사를 올리기 때문에 제가 방금도 보고 왔는데 아직 이 오타는 남아 있습니다.
여기 for가 지금 중복되어 있죠. for, for 이렇게 해서 이 for는 필요 없습니다. Nearly $300 billion in government incentives faced fierce opposition from lawmakers and unions. 아마존의 계획, 캠퍼스는 사옥을 말합니다. 사옥. 퀸즈, 뉴욕시 퀸즈에 제2의 사옥을 건설하려는 그런 계획이 뭐뭐에 대한 대가로 몸을 바꿔서 이런 말, 거의 30억 달러 정부 지원, 인센티브는 지원 혜택입니다. 이것은 뭐 현금을 받는 것이 아니고 세금 혜택, 뭐 등등 이렇게 해서 약 30억 달러에 상당하는 금액을 뭐 한 10년 내지 앞으로 한 이렇게 상당 기간에 걸쳐서 혜택을 받게 되는 그런 조건으로 지금 본사가 일로 오기로 했는데 그런 계획, faced 이것이 직면했다. fierce opposition, 극렬한 반대에 직면했다. from lawmakers, 여기 lawmaker는 그 지역 지방의회 의원들을 말합니다. 뉴욕주 퀸즈 쪽에 특히 unions 그리고 이 노동조합으로부터. 이 노동조합이라서 그 근처에 이제 소매점들이 많습니다. 이 아마존은 어떤 회사입니까? 아마존이 들어오면 소매점이 상당히 싫어합니다. 아마존은 택배 아닙니까? 택배 다 배달하고 이렇게 뭐 하기 때문에 이 그 실제로 소매점을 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반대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랬는데 The company had said the deal would have created over 25,000 jobs. 회사는 말했다. 이 협상안이 2만 5천 개 이상의 이 일자리를 창출할 수도 있었을 텐데 하고 말했다. But it stirred a debate. 그러나 이것은 이러한 그 이 본사, 이 제2 본사 건설 계획이 stir는 촉발시키다, 유발시키다, 이 토론, 격론을 유발시켰다. That touched on rising cost of living and the city's very identity. Rising cost of living은 생활비 상승입니다. 상승하는 생활비, 즉 생활비 상승. Touch on은 뭐뭐를 건드리다, 주제로 삼다는 말. 그리고 이 도시의 뉴욕시의 바로 그 정체성, 이러한 문제를 주제로 삼아서 펼쳐진 이런 격론, 이것을 유발시켰다. 자, 계속해서 그 뉴욕 시장과 뉴욕 주지사는 적극적으로 지지를 했지만은 그 일부 이제 그 노동조합과 시 혹은 이 주 전체는 거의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으로 찬성을 했습니다만은 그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또 이제 왜냐하면 그 지역이 이 아마존 사옥이 들어오면요, 엄청나게 발전해버리고 그 근처에 있던 가난한 사람들은 다 쫓겨납니다. 소위 gentrification이죠. 도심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은 도저히 그 땅값을 견디지를 못하고 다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런 현상 등등. 이런 것을 우려한 그런 그 사람들이 시위를 많이 했습니다. 또 뭐 토론회 할 때도요, 공청 이런 거 할 때도 이 찬성자들은 별로 나서지 않고 반대자들만 딥다 뭐 엄청나게 나서가지고 그래서 그 아마존 사람들이 상당히 당황스러워했고 결국은 아마존이 이거는 도저히 우리가 이거는 자존심 문제다. 이것은 물론 그 전체적으로 찬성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일부라도 반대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도저히 수용할 수 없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여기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하고 물러난다고 뉴욕 주지사와 그리고 그 뉴욕 시장에게 알리기도 전에 벌써 이미 발표를 해버리고 뭐 거의 그 동시에 알리고 했는데 뉴욕 주지사는 깜짝 놀래고 뉴욕 시장도 깜짝 놀랐는데 뉴욕 주지사는 봐라, 너희들 그 일부 의원들하고 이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야단이 나버렸지 않냐 이렇게 하고 뉴욕도 시장은 야, 너 아마존 너 그렇게 물러나겠냐? 그렇게 쉽게 물러나냐? 이렇게 하고 또 아마존도 공격하고 이렇게 등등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 여기는 아마존이 본사 사옥을 건설하기로 예정되었던 그런 지역인데 이런 지역이 확실히 개발되면은 예, 뭐 이제 주변에 있던 <laughs> 그 좀 못 사는 사람들은 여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땅값이 비싸지고 등등 해서. 자, 다음 기사. 뭐 임대료 팍팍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다음 기사. President Trump, 트럼프 대통령, Justice Department discussed removal of Trump from office, former official says. 법무부가 토의했다. Removal of Trump from office. 트럼프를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하는 방안을 논의했다라고 former official, 전직 관리가 말했다. Andrew G. McCabe, former Deputy FBI Director. Andrew G. McCabe, 전직, 이미 이 사람은 2018년 3월 달에 이 해임이 됐습니다. 자, Deputy FBI Director, 부국장, FBI 부국장 머케이브가 said top official 이렇게 말했습니다. Top official, 최고위직 관리들이, FBI의 관리들이 were alarmed, 경악했다 by President Trump's firing of James B. Comey, the bureau's director. 트럼프 대통령이 그 당시 FBI 국장이었던 제임스 B. 코미를 해임한 것을 에 대해 경악했다고 말했다. Mr. McCabe said they discussed whether to recruit cabinet members to invoke the 25th Amendment to remove Mr. Trump from office. 머케이브는 말했다. 그들이 토의했다. 할지 안 할지. recruit 하면은 모집하다, 끌어들이다. cabinet members는 각료를 말합니다. 장관들을 말합니다. 자, 지금 invoke는 발동하다. The 25th Amendment, 헌법 수정 제25조입니다. 트럼프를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하기 위하여 헌법 수정 제25조를 발동하기 위해 각료들을 과연 모집할지, 그러니까 각료들 끌어들일지, 각료들과 이 이야기를 해볼지에 대해서 토의했다는 말. 자, 헌법 수정 25조는 이거는 이제 상당히 오래전에 통과된 법인데 그 4조 섹션 4를 보시면은 부통령과 Principal Officers of the Executive Department 하면 이것은 장관들을 말합니다. 장관의 다수가 부통령과 지금 장관이요 15명입니다. 미국 각료가 15명인데 그중에 8명 같으면 다수입니다. 8명의 장관과 부통령이 합의를 해서 자, 어떻게 transmit 보냅니다. To the President pro tempore of the Senate.
이 상원 의장은 원래 부통령인데 부통령이 상원에 참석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임시의장을 마련해 둡니다. 그래서 President pro tempore 하면 이것은 임시의장, 상원 임시의장과 하원 의장, 지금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에게 그들의 서면 written declaration, 서면 선언서, 대통령이 자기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 수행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라는 서면 선언을 보내면은 어떻게 됩니까? The Vice President, 부통령이 즉시 대통령의 권한을 위임받게 됩니다. 정식 대통령이 아니고 일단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그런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이용해서 지금 이 트럼프가 너무 이상한 일을 하고 있다. 이거 도저히 대통령 직무를 충실히 수행한다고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각료들 8명과 부통령 이렇게 이제 의견이 합치가 되면은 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인데 이런 걸 한번 토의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이 머케이버 그 당시 FBI 부국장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